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얼마나 얼마나 중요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나 귀를 기울이고 한번 들어보세요. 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여기서 이스라엘아 부르는 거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먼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얼마나 이 말씀을 우리가 소홀히 할 때에 정말 말할 수 없는 어려움 또 그러한 것이 닥친다는 걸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protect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렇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중요하게 우리한테 마음에 새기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희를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정말 장로님하고 저는요, 이 말씀 속에서 엄청난 지금 꿈이 많아가지고요, 가슴이 항상 뛰어요. <laughs> 가슴이 뛰고 정말 꿈이 얼마나 많은지요. 저희 딸들이 그래요. 아니 엄마 아빠는 아이들이 오히려 어떤 사람들은 저희 친구들 보면은 애들이 전화도 안 한다고 말이야 막 불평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우리 꿈을 지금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바쁜지 우리가 그런 거 할 새가 없어요. 아이들이 오히려 우리한테 안부를 하고 이럴 정도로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미련한 자를 들어서 총명하고 똑똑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나는 실력 없어. 나는 조금 그래 똑똑한 게 있어야지 말씀을 읽어도 천만에요. 그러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요, 저는 이렇게 여성들을 말씀을 가르쳐보고 그랬는데요. 정말 말씀이 그 사람한테 들어가니까 얼굴이 달라지고요, 생기가 나고요, 무슨 보약 먹었냐 그런대요, 친구들이. <laughs> 그렇게 이 생명의 말씀.
제가 볼 때는 또 오늘 저녁에 이거 끝나고 또 먼 길을 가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은 길게 안 하겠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시는 대로 이것만 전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사야서 61장을 오래전에 묵상하면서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자꾸 자꾸 읽어보세요. 이사야서 61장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아이덴티티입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우리들한테는요, 하나님의 성령이 이미 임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귀한테 눌리고 삶의 이 모든 근심, 걱정, 어려움에 눌려가지고 고통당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는 good news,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이제 여긴 얘기했는데, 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그랬는데, 가난한 자는 돈이 없는 자가 아닙니다. 이 눌린 자들, 하나님을 몰라서 인생의 이 세상의 모든 그 어려움에 눌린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그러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것은 바로 good news, 예수님 소식, 복음, 이거를 전하는 우리들의 신분이라는 거죠. 제가 이제 이사야서 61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대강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는 이 good news를 전해야 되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여기서 시온을 말할 때는 교회를 의미하는 거죠. 교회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정말 근심하는 자, 서로 말씀으로 위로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힘을 주고 서로 기쁨을 주고, 교회 안에서는 이렇게 서로 아름다운 fellowship을 가지면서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 곳에 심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을 통해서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요, 나는 아이들 교육 때문에 왔어, 나는 이민으로 왔어, 나는 여기 친척이 있어서 왔어, 다 다양한 이런 사정이 있겠지만, 그거는 결국은 하나님의 여기다 심어서, 캐나다 토론토에 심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갖다 심어놓은 그 계획에 의해서 결국은 그렇게 여기 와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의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이 캐나다 사람들 여기 영어 잘하고 막 이런 본토 사람 기죽을 거 없어요. 그러한 때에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하고 이렇게 할 때에 우리는 황폐된 성읍으로 정말 이 영적으로는 황폐돼 가고 있거든요. 거기를 우리는 다시 이렇게 일으킬 것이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이곳에서 다 여기 사람들을 부리는 사람들이 되지 그 사람들의 employee로 이렇게 힘들게 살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에 정말 우리가 맨날 성경이나 들고 다니면서 교회 다니면서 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좀 째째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수치 대신에 배 나오고 우리한테 더블 더블의 축복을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한테 마귀한테 우리가 빼앗긴 그 모든 정말 좋은 것, 그거를 다 갚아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정말 하나님께 복받은 자손으로 세상 사람들이 다 눈에 보이게 그렇게 축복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 그런데 이 말씀을 몇 년 전부터 계속 제가 묵상하면서 이렇게 꿈을 꿨거든요. 이게 비전이에요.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읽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읽다 보면요, 마음에 확 오는 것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너한테 주는 거다 이렇게 하고 그 말씀을 소중하게 계속 묵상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대부분 저희 가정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정말 오히려 저희 회사에서 160여 명의 그 직원들이 다 저희 employee가 돼가지고 있고요. 또 저희 또 딸도 외교관이 되어서 정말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이런 일들이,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의 마지막 열방을 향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꿈 때문에 그냥 항상 <laughs> 익사이팅 돼 있습니다. 이사야서 61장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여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픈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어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쌓을 것이며 오래 황폐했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예로부터 무너진 곳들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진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며 이방 사람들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부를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일컬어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는 열방의 너희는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는 열방의 재물을 얻어 영광, 그 영광으로 자랑할 것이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물질의 축복을 그와 같이 주신다는 거죠. 너희는 열방의 재물을 얻어 그 영광을 자랑할 것이며 너희가 수치 대신에 배나 얻고 능욕 대신에 분깃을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 분깃은요, 하늘에서 주시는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분깃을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 대저나 너희가 수치 대신에 배나 얻고 능욕 대신에 분깃을 인하여 즐거워하시라 할 것이라. 그리하여 고터에서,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도 고터에서 배나 얻고 영영한 기쁨이 있을 것이라. 대저나 여호와는 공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영한 언약을 세울 것이라. 곧 그 자손을 열방 중에 그 후손을 만민 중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입히심이. 왜냐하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전도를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거기다 우리에게 의의 겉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의의 겉옷을 입히시니 신랑이 사모를 쓰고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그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의와 찬송을 열방 앞에 발생하게 하시리라. The Spirit of Lord God is upon me because the Lord has anointed me to bring good news to the afflicted. He has sent me to bind up the brokenhearted, to proclaim liberty to captives, freedom to prisoners, to proclaim the favorable year of the Lord and the day of vengeance of our God. All who mourn, to all who mourn, to comfort all who mourn. 이건 슬퍼한다는 뜻이죠. Mourn.
To grant those who mourn in Zion, give them a garland instead of ashes, the oil of gladness instead of mourning, the mantle of praise instead of a spirit is fainting. So they will be called the oaks of righteousness, planting the Lord that he may be glorified. They will rebuild the ancient ruins. They will raise up the former devastations. They will repair the ruined cities, the desolations of many generations. Strangers will stand pasture your flocks. Foreigners will be your farmers and your vine dressers. But you will be called the priest of the Lord. You will be spoken of as ministers of our God. You will eat the wealth of the nations, and in their riches you will boast. 하나님 안에서 축복받은 건 우리가 자랑해도 되는 것이죠. Instead of shame, you will have a double portion. Instead of humiliation, they will shout joy over their portion. Therefore, they will possess a double portion in their land, and everlasting joy will be theirs. I, the Lord, love justice. I hate robbery in the burnt offering. I will faithfully give them their recompense. And I will make an everlasting covenant with them. Then their offspring will be known among the nations, their descendants in the midst of the peoples. All who see them will recognize them, because they are the offspring whom the Lord has blessed. I will rejoice greatly in the Lord. My soul will exult in my God. For he has clothed me with garments of salvation. He has wrapped me with a robe of righteousness. As the bridegroom decks himself with his garland, as the bride adorns herself with her jewels. I will rejoice greatly in the Lord. My soul will exult in my God, for he has clothed me with God. For as the earth, as the clothed me with garments of salvation, for as the garden causes the things sown in it to Sprout as the earth brings forth its sprites on the earth. The Lord God will cause righteousness and praise to spring up before all the nations. 제가 요 위에 잠깐 좀 confuse가 됐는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identity입니다. 우리가 바로 어디 가서나 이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모습은요, 그냥 뭐 내가 남보다 더 공부 열심히 해야지, 남보다 더 노력을 해야지, 밤잠 안 자고 일해야지, 이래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new creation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말씀을 읽다 보면요, 정말 저 같은 housewife도 이렇게 꿈으로 전 세계를 그냥 이 비전으로 그냥 흥분 상태에 매일 꿈을 가지고 이렇게 삽니다. 우리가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30살에 죽는데 장례식은 80살에 한다. 벌써 꿈이 죽어 있으면요, 이 세상 살아나가는 것이 그 아무 목숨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을 갖고, 꿈은 반드시 세상의 뉴스, 세상의 뭐 이런 사람들의 얘기 그런 것에서 그건 다 허튼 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으면요, 정말 여러분 각자한테 엄청난 그 꿈을 주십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God sent His Son and they called him Jesus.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He came to love, heal and forgive. 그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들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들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He bled and died to buy my pardon. 그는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An empty grave is there to prove my Savior lives. 빈 무덤이 나의 구세주가 지금도 살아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Because He lives, I can face tomorrow. 그가 지금도 살아 계시기 때문에 나는 내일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Because I know He holds the future. 난 그가 나의 장래를 확실히 보장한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Life is worth the living just because He lives. 그가 살아 계시다는 것 하나만으로 우리들의 삶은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성가입니다. God sent His Son They called him Jesus. He came to love, heal and forgive. He bled and died to buy my pardon. An empty grave there to prove my Savior lives. And because he lives, I can face tomorrow. Because he lives, all fear is gone. Because I know he holds the future. And life is worth the living just because he lives.